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헛개수 이노엔 컨디션 헛개수 EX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500ml짜리 24개 세트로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믿고 마실 수 있어. 헛개나무 열매가 무려 42,000mg이나 들어있어서 그런지 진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야. 특히 술 마신 다음날에 마시면 갈증 해소는 물론 몸도 가벼워지는 느낌. 남편이 물 잘 안 마시는 편인데 이거는 꿀떡꿀떡 잘 넘어간다고 하더라고. 진짜 이 헛개수는 필수템이라서 앞으로도 계속 쟁여둘 예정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광동 진한 헛개차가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. 500ml 대용량으로 24개가 들어있는데 진한 헛개 열매 추출액 덕분에 깊고 고소한 맛이 정말 일품이야. 음주 후 속도 편안하게 해주고 무카페인이라 언제 마셔도 부담 없지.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서 외출할 때도 챙기기 좋아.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건강 음료로 시원하게 마시면 갈증 해소에도 딱. 이렇게 괜찮은 헛개차 별 5개 줘야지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노엔 갈증에 한수위 헛개수를 발견하고 바로 마셔봤음. 시원함이 장난 아니야. 340ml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고 특히 여름에 딱이지. 헛개나무 열매가 들어가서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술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필수템. 맛은 깔끔하고 은은한 단맛이 나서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. 심지어 칼로리도 0이라 건강 걱정 없고 이런 음료를 이제까지 몰랐다니 정말 놀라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